선생님들 뭐를 좋아하실지 몰라 이번 주부터 다 준비했어요. 어디 가실 필요 없이요. 칠월 둘째 주 코스트코 트레이더스 신상부터 역대급 할인 정보와 어디서 사야 이득이지 궁금했던 바로 그 가격 비교까지 야무지게 준비했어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그럼 코트로 지금 바로 출발! 따라와! 아이스 동물 쿠션이네요. 이게 코오롱에서 자체 개발한 프로페라라는 냉감 섬유를 썼는데 열 전도율이 워낙 높아 몸에 닿는 순간 아 시원하다 소리가 절로 나와요. 여름밤에 잠 못 이루고 뒤척일 때 이거 안고 자면 저처럼 열 많으신 분 진짜 강추합니다. 찬물 세탁 권장이니까 관리하기도 편해요. 이건 아이스패드 킹 사이즈예요. 동물 쿠션이랑 같은 포로페라 냉감 섬유 소재라서 시원함 말할 것도 없고 이게 또 기특한 게 내면에 고무밴드가 짱짱하게 달려있어요. 매트리스에 딱 고정되니까 잘 때 막 이리저리 밀려서 불편한 거 없어요. 삼중직으로 만들어서 내구성도 좋아요. 우리 같은 주부들은 이런 거 한 번 쓰면 오래 써야 되잖아요. 제격이라니까. 루마인홈 쿨쉘 메쉬 베개 이름이 좀 길죠잉. 이것도 접촉 냉감 소재로 돼 있어서 베는 순간 오싹하게 시원해요. 게다가 삼중직 소재에 통기성 좋은 쓰리디 메쉬를 썼다고 하니 여름에 땀 많은 분들한테는 딱. 이게 또 기특한 게 원하는 높이로 조절까지 가능해요. 분리세탁까지 가능해. 흡족. 색상 보세요. 이뻐요. 우리 선생님들 캠핑 좋아하시죠? 코베아 접이식 캠핑 테이블이 나왔는데요. 캠핑 갈 때나 집에서 보조 테이블 필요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쓰겠네요. 코베아가 캠핑 용품으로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캠핑 테이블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세요. 코베아 야외 휴대용 의자도 나왔네요. 야외에서 아무 곳이나 앉으면 위험해요. 무게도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전혀 부담 없고 색상도 그린색, 올리브색 두 가지 색인데 가격도 좋으니까 눈여겨보세요. 요렇게 말아서 가방에 쏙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지난번 캠핑 갔을 때 너무 필요해서 아쉬웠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자, 커피 좋아하시는 선생님들 주목! 베스트 모먼트 돌체 구스토 보완캡슐 할인해요. 제가 또 커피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라 할인 찬스 있을 때 드려놔요. 종류별로 쫙 보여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입맛에 맞는 거 골라보세요. 효롬 착즙기가 칠월 십삼일까지 할인하네요. 저속 착즙 방식이라 영양 파괴를 최소화한대요. 중요한 거 작동 중에 혹시라도 뚜껑이 열리면 자동으로 멈춘대요. 우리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이런 안전기능이 정말 중요하죠. 이 정도면 안심하고 쓸 수 있겠어요. 헨켈 프라이팬 세트 나왔어요. 헨켈은 이름만 들어도 다 아시잖아요. 인덕션, 식기세척기 사용 다 가능하고요. 스테인리스 스틸의 삼중 바닥이라 열 효율이 끝내줘요. 이 프라이팬만 있으면 그냥 셰프 바로 되는 거지. 물론 무게감이 조금 있지만 그만큼 안정적이고 요리할 맛 나요. 오래오래 쓸 수 있으니 가성비도 좋아요. 이야, 야채 탈수기 나왔네요. 샐러드 많이 해 드시는 분들 야채 물기 제거하는 거 이거 진짜 일이잖아요. 제가 이거 눌러보니까 탄탄하게 물이 잘 빠지겠어요. 뚜껑 빼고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해요. 전자레인지는 당연히 안 되겠죠? 서빙 스푼 세트는 이거는 보자마자 제가 바로 담았어요. 우리 집 숟가락 젓가락은 많은데 막상 음식 예쁘게 담을 서빙 스푼은 변변찮잖아요. 이게 얼마나 휘도로 맛도로 템인지 후기 기대하시란 게. 링크페어 스테인리스 스티머 이십팔 센티미터 국자까지 포함이네요. 석화꿀이나 저희 집은 곰, 겨울에 곰국 자주 끓여 먹는데 곰국 끓일 때도 큰 냄비가 필요하잖아요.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겠네요. 글라스락 그리들팬 할인하네요. 이 바닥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오일로드라는 건데 이런 홈을 따라 기름이 싹 흘러서 음식이 들러붙지 않아요. 예전에 제가 김치전 부칠 때 바닥에 다 들러붙어서 밥인지 떡인지 먹은 기억이 있어서 바닥을 유심히 보거든요. 이런 홈은 열 전도율도 굉장히 빨라서 좋아요. 락앤락 아이스볼 메이커 십삼 일까지 할인 행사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이거 하나 음료수에 뻥 띄어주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락앤락 한 끼 밥용기 들어왔네요. 이건 딱 한 끼 분량이라 남기지 않고 안성맞춤이고 실리콘 뚜껑도 얼마나 탄탄한지 이 밀착감 보이시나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남편 도시락 쌀 때나 미리 밥 소분해둘 때 good! 글라스락 다용도 canister 나왔어요. 뚜껑이 이렇게 탁 하고 열리는 건 오일이나 간장 같은 액체를 보관할 때 쓰시면 딱 좋겠고요. 컵처럼 생긴 요거는 뚜껑 열고 닫기가 정말 편리하게 돼 있어서 자주 쓰는 양념이나 시리얼 같은 거 보관하기 좋겠어요. 아이리스 투명 다용도 보관함 할인해요. 예전에 제가 애들 장난감 정리한다고 불투명 박스에 넣어뒀다가 찾는다고 허리 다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반투명이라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눈에 찾기도 쉬워서 시간 낭비할 일도 없이요. 달린 구단이라면 이런 센스는 필수! 대림바스 필터 주방 헤드 할인해요. 필터가 다섯 개 포함되어 있어서 가격도 정말 좋게 나왔고 요즘 수돗물 걱정 많으시죠? 이 필터 하나면 우리 가족이 마시고 요리하는 물 훨씬 깨끗하고 안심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퓨마 키즈트리 코트 바지 제가 만져보니까 원단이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더운 여름에 이 바지 하나 있으면 아이들 정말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겠다 싶었어요. 글쎄 얼음 바지 있나 찾아봤다니까요 제가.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인데 바캉스 준비하셨어요? 이 파라솔이 기특한 게 고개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 보이시죠? 해가 비치는 방향으로 머리를 꺾을 수 있으니까 어떤 각도에서도 햇빛을 완벽하게 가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라솔 고정형 앵커도 포함되어 있고 전용 가방까지 있어서 휴대하기도 아주 편해요. 올여름 휴가에 이거 하나 꼭 챙겨가세요. 선생님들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유명한 하정우 와인 말보로 쇼비뇽 블랑이에요. 저도 이거 보이면 무조건 하나씩 쟁여두는데요. 맛도 좋고 가격도 착해서 데일리 와인으로 딱이에요. 가볍게 한잔하실 때 추천합니다. 선생님들 오늘부터 십칠 일까지 농심이 할인데이를 하나봐요. 안성탕면 만 이천사백구십 원에 이십 개면 개당 육백이십사 원꼴이네요. 이 가격 제가 잠시 후 트레이더스에서 가격 비교까지 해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보셔야 돼요. 여름철 별미 농심 배홍동 비빔면도 할인하고 있네요. 개당 오백구십사 원꼴. 라면값이 요즘 비싸던데 쌀 때 꼭 쟁여두세요. 슈가 버블 애플향 주방세제 할인하고 있어요. 무겁긴 한데 그래도 이런 용량은 한번 사두면 두고두고 잘 쓰겠더라고요. 향도 좋고 세정력도 좋아서 제가 자주 쓰는 제품이에요. 다우니 섬유유연제 실내 건조 플러스도 할인 행사하고 있어요. 저처럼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꼭 눈여겨보세요. 써보고 너무 좋아서 재재재재 구매한 상품이에요. 실내 건조에도 꿉꿉한 냄새 없이 잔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다우니 에어프리 프레시 오 점 삼 리터짜리도 할인 행사 중이에요. 다우니 특유의 포근하고 상큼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쟁여두세요. 저는 번갈아 가면서 두 가지 다 쓰는데 두 향 모두 너무 좋답니다. 바나나 피칸 케이크 신상빵인데 와 이거 보세요. 비주얼부터가 미쳤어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무조건 집에 들고 가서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으면 너무 꿀맛돌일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 있죠?
건강간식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요거 spicy rub hummus도 할인하고 있어요. 무조건 들고 가요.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고 채소 스틱이랑 같이 먹어도 든든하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저처럼 다이어트 안 하시는 분들도 강추해요. 서울우유 플레인 요거트 할인합니다. 이십 일까지니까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세요. 매일 바이오 알로에 요거트 요거는 십삼 일까지 하니까 참고하셔요. 팽이버섯, 느타리버섯도 무농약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좋아요. 삼립 토종효모 로만밀 식빵 십삼 일까지 할인해요. 가성비도 좋고 고소하고 쫄깃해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침에 이거 토스트해서 커피랑 먹는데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플레인 할인해서 세 개에 만 육백구십 원인데요. 제가 잠시 후 트레이더스 가서 가격 비교해드릴게요. 한우물 새우볶음밥 이거 할인하고 있네요. 일곱 개에 만 사백구십 원이면 정말 할인하면 무조건 드리세요. 미친 가성비. 데오드란트 바디미스트 할인하고 있고요. 땀 때문에 고민 많으실 텐데 이거 하나면 하루 종일 상쾌하게 보낼 수 있어요. 벨라다 어린이 고불소 치약 할인해요. 아이들 치약은 성분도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데 유명 브랜드에서 나온 거라 안심하고 쓸 수 있겠어요. 시크 인투이션 제모 세트 할인하고 있네요. 본품 하나에 리필이 아홉 개 들어있어요. 여름에 특히 신경 쓰이는 제모 이 세트 하나면 든든하겠네요. 리필도 넉넉하니 이번 기회에 꼭 장만하세요. 알라텍트 바이세사 아이스밴드형 베개 커버 두 개 세트 가격입니다. 아, 이거 진짜 시원했어요. 코오롱 자체 개발 소재인 포르페라 냉감 섬유를 사용해 머리에 열 오르는 걸 억제하고 쾌적하게 해주고요. 탈부착이 용이한 밴드 타입이라 삼중직으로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시원한 감촉 저만 느낄 수 없어요. 여러분도 꼭 가셔서 만져보세요. 소바바치킨 허니 순살 양념맛 할인 행사하고 있네요. 아침 시식 코너가 있어서 양념맛을 시식해봤는데 아, 이기 줍니다. 보이면 당근 가져갑니다. 선생님들, 방금 코스트코에서 본 아이들 어디가 저렴한지 시원하게 가격 비교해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트레이더스로 출발! 따라와! 트레이더스는 칠월 이십일까지 이너웨어랑 양말 할인 행사해요. 삼성카드로 결제하시면 추가 할인까지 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자키 남성 주자 트렁크 할인해요. 우리 남편분들 하루 종일 쾌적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라이 남성 러닝 이것도 할인해요. 예전에 남편이 합성섬유 러닝 입었다가 등드름 나서 고생한 적 있었거든요. 역시 속옷은 순면이야, 순면. 산리오 캐릭터 우리 아이들 러닝도 할인해요. 부드럽고 착용감이 편안한 순면 소재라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다양한 컬러 보세요. 운동 좋아하시는 선생님들 주목! 운동이나 활동할 때 발에 오는 충격을 완화해주는 이중 바닥이라 정말 편하겠어요. 저도 등산 갈 때 발 편한 양말이 최고더라고요. 이런 기능성 양말은 아낌없이 주셔도 돼요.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제품이 많으니까 속옷이나 양말 보러 가보셔요. 요즘 트레이더스에서 엘지 구독 이벤트가 인기가 많아요. 엘지 스탠바이미 요거 노물입니다. 집에서 요리할 때 레시피 보기도 좋고 침대에서 영화 볼 때도 좋고 거실에서 유튜브 볼 때도 좋고 원하는 거 쓱쓱 끌고 가서 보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저도 진짜 사고 싶은 일 번입니다. 캠핑이나 물놀이, 야외 활동 많으신 분 주목! 오아 에어에스 공기압 주입기 신상품이 나왔는데요. 최대 고압력 공기압 주입이 가능하고 구십 와트의 고출력 모터에 이천 암페어 대용량 배터리가 두 개나 장착되어 있어요. 아이들 물놀이 에어매트나 튜브 바람 넣을 때 딱 필요하겠어요. 쿠쿠스테이션 청소기 신상품입니다. 최대 이백오십 와트 비엘디씨 모터의 강력한 흡입력에 삼백칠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까지 대용량 배터리도 이천 암페어 장착되어 있어 오래 쓸 수 있고요. 무엇보다 auto clean station으로 먼지 자동 비움까지 된대요. 치우는 것도 일인데 청소가 한결 편해질 것 같네요. 쿠빙스 원액기도 할인해요. 바르게 장착되어야만 작동되는 삼 중 안전 설계까지 있어서 안전하답니다. 우리 주방은 안전이 최고잖아요. 올림피아 유에스에이 full metal 화물용 캐리어 신상품이에요. Full metal hard shell이라 내충격이 뛰어나고 삼백육십 도 저소음 회전 바퀴에 티에스에이 잠금 장치까지 있어서 보안도 완벽. 이거 보니까 떠나고 싶네. 반려견 키우시는 선생님들 이거 한번 먹여보세요. 더덕 보양 삼계탕 할인해요. 이거 데우지 말고 바로 급려하면 된대요. 더덕까지 들어갔으니 우리 아이들 힘이 불끈 나겠는데요. 스파키 트리트먼트 워터 할인해요. 이거는 뿌리는 워터 트리트먼트 타입이라 정말 간편하고 씻어내지 않고 모발에 착착 뿌려주기만 하면 수분 영양은 물론 손상 케어까지 오케이. 뉴트로지나 hydrating 클렌징 폼 지금 시즌 아웃이거나 변경된 상품이라 라스트 찬스라고 하네요. 평소에 이 제품 좋아하셨던 분들 서두르셔야겠어요. 잇몸 건강 미리미리 파로돈탁스 할인해요. 충치 예방, 치태 제거, 치은염, 치주염 예방까지 잇몸 약하신 분들에겐 정말 좋은 치약이에요. 비플레인 녹두 모공 타이트업 세럼 쿨링감으로 모공을 쫙 조여주고 삼 종 모공 탄력 케어와 모공 부위 리프팅 개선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네요. 이거 쓰고 모공이 쫀쫀해졌다는 소리 들으면 기분 째지겠어요. 아이고니 칼국수가 신상품으로 나왔어요. 미나리, 청양고추, 야채도 다 들어가 있어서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 난대요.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보세요. 키조개, 참소라 등 다양하게 구성된 모둠조개인데 해감이랑 세척까지 완료. 조개찜, 조개탕 활용하면 뚝딱 근사한 요리 되겠어요. 고래사 프리미엄 어묵바 할인해요. 명태살을 주원료로 했고 소세지, 치즈, crab이 듬뿍 들어갔어요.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해서 마트에서 집까지 가는 동안 다 먹겠어요. 비비고 양지쌀 소고기 미역국 할인해요. 코스트코는 그냥 소고기 미역국이에요. 제품 용량, 할인 날짜 감안해 주시고 봐주세요. 찰떡 망고 빙수가 신상으로 나왔어요. 망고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꼭 드셔보세요. 보승 모둠 순대가 할인해요. 찰순대, 백순대, 야채순대로 구성돼 있고 여러 가지 맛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네요. 내가 순대 덕후인디 다양한 순대를 한 번에 맛볼 수 있고 모둠 순대 추천합니다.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두 개 할인해요. 코스트코는 세 개, 트레이더스는 두 개에 이 가격이에요. 제품 용량 확인하시고 알뜰 쇼핑하세요. 트레이더스는 밀키트가 짱인 것 같아요. 프리미엄 양장피입니다. 외식비도 아끼고 가족끼리 푸짐하게 한 끼 드실 수 있는 인기 세트예요. 각종 야채와 해산물이 듬뿍 들어있고 맛도 진짜 좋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치킨 텐더 샐러드 신상품입니다. 국산 안심 치킨 텐더가 듬뿍 올라가 있고 소스까지 같이 잘 들어있어요. 이거 먹으면 다이어트 절로 되는 거죠. 비비고 바싹 납작교자 할인합니다. 얇은 피로 만들어서 바삭한 식감이 특징. 저는 이거 에프기로 돌려 먹는데 겉은 바싹 속은 촉촉해서 진짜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신세계 푸드에서 나온 불고기 치즈버거 이거랑 필리치즈 샌드위치 이거는 두 번 드세요. 트레이더스에도 고메 소바바 허니 순살이 할인하네요. 코스트코하고 가격 비교 들어갑니다. 코스트코가 양이 조금 더 있어서 그런지 할인가도 조금 더 차이가 나네요. 곰표 갈릭 감자전믹스 신상품이에요. 곰표가 또 이런 거 잘 만들잖아요. 갈릭 향까지 더해져서 맛있을 것 같아서 모셔갑니다. 청정원 홍초 저당 레드애플 할인해요. 저당이라 혈당 조절도 가능하고 식후 혈당 상승 억제 기능까지 들어있대요. 이것도 제가 모셔갑니다. 리뷰 영상을 따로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직접 산 제품들로만 솔직하고 꼼꼼하게 리뷰해서 진심을 담아 준비했으니 곧 업로드 될 영상 놓치지 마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름하면 비빔면이죠. 팔도 비빔면 할인합니다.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레몬트리 레몬즙 신상품이에요. 백 퍼센트 스페인산 레몬 사용했고 한 병당 레몬 이십 개 분량이 들어가 있어요. 물에 희석해서 마시거나 하이볼에 넣고 회, 드레싱, 샐러드에 뿌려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 사옹원 김말이 튀김 신상품이에요. 사옹원은 모둠전으로 유명하거든요. 당면으로 만들어서 떡볶이 국물에 폭 찍어 먹으면 와, 침 고이네요. 동원 개성 왕만두 할인해요. 쫄깃한 만두피에 육즙 가득한 만두소가 꽉. 할인할 때 넉넉하게 쟁여두세요. 올반 베트남 쌀국수 사 인분에 이 가격. 쌀국수, 면 소스까지 다 포함돼 있어서 집에서 베트남 가요. 어떻게 쪼르동입니다. 얼큰한 다대기랑 쑥갓 블록이 들어있어서 포장마차 갬성 지대로. 해피홈 아웃도어 올인원 세트예요. 뿌리는 기피제가 두 개, 바르는 기피제 하나, 벌레 물린 데 쓰는 외용 소독제까지 벌레 물리기 전부터 물린 후까지 한 번에 케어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 하시는 분들 요것만 챙기세요. 전 연령 사용 가능해요. 우리 반려들 간식 걱정 많으시죠? 이거 사다가 잘 보관해 두셨다가 하나씩 주면 정말 좋더라고요. 스트라이프 면기네요. 시원하니 이쁘죠? 라면이나 국수, 우동 같은 면 요리나 덮밥류의 적당한 사이즈네요. 전자레인지 식세기 사용 가능. 농심 배홍동 비빔면 할인합니다. 코스트코와 가격 비교하세요. 올리브 짜파게티 만 육천팔백팔십 원이면 개당 가격이 아주 좋네요. 이건 뭐 설명이 필요 없는 맛이죠. 주말에 짜파구리 해먹으려고 모셔갑니다. 농심 안성탕면 코스트코랑 가격 비교해드릴게요. 샤프란 핑크 센세이션 섬유유연제 할인합니다. 정전기 방지는 물론이고 기분이 좋아서 자꾸 빨래 냄새 맡게 되더라고요. 다음 주부터 코트는 계속 달리면서 내돈내산 상세 리뷰로 새롭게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방문하시기 전 한 번 더 가격 확인하시는 센스 잊지 마세요. 좀 더 재미난 마트 후기와 세일 정보로 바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따 또 만나요.